하고요. 자, 그 다음번에는 무궁화반 친구들이 함께 또 가보도록 하죠. 자, 먼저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은 지금 공연이 잠시 멈추었을 때 빨리 볼일도 보시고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무궁화반, 민들레반의 레인보우 어디 있죠? 같이 한번 입장해 주세요. 자, 그리고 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특별한 날 맞이하신 분들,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좋은 박수를 많이 보내주시는 분들 선물 한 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아니더라도 박수 많이 주시고 함께 어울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그러시죠? 어머니. 자, 제가 선물 좀 몇 가지 가지고 와서 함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어머님은 뭐 보니까 박수 그렇게 많이 주시더라고요. 아우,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아니 잠깐, 아우, 얌사반 인간들 여기.
야,
아니, 잠깐, 여기 뒤쪽에 우리 아버님 있죠? 아버님 여기. 네. 욕 그만 날리시고 여기 선물 받으세요. 여기 선물 받. 게임 이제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농담이고 선물 받으셨으니까 박수 좀 많이 주세요.
왜 그래, 왜 그래? 형아 나오는데.
아시겠죠? 자, 잠깐만요.
박수 쳐.
그리고 우리 친구들 입장했으니까 조금 이따가 함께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예쁘게 뭔가 이 몸에다가 의상에다가 하나만 보여줘도 이렇게 예쁘네.
보라 색깔, 보라 색깔.
자, 영어를 한답니다.
어, 뒤에, 뒤에.
민들레반 친구들 아직 어릴 텐데 5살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영어까지 뭐 능수능란하게 잘하면서 보니까 그 치어리더들이 많이 쓰는 수술 있죠.
중간에, 중간에, 보라색 중간에.
수술까지 가지고 왔네요. 자, 멋지고 귀엽고 또 깜찍한 모습들을 엄마 아빠에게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같이 준비해서 줄 잘 서서 큰 목소리로 함께하는 거예요. 자, 이제 바로 이렇게 줄을 쫙 섰어요. 레인보우 영어로서 얘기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퍼포먼스까지 함께 전합니다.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던데 영상도 함께 반복해서 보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가 되면 플레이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린 작은 천사들이 펼치는 발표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모습들을 아름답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진짜 하는 거야. 자, 다시 한번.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is it now? What color? Red, orange, yellow, green, blue, indigo, violet, wow, rainbow! Oh no! Oh no! Oh no! Oh no! What happened? No, no, no! It's black!